세상의 모든 아트를 리뷰하는 세모아입니다.
세 명의 모자란 아저씨들 입니다.
와, 세모아 두 번째로 다뤄볼 예술작품은 영화 나이브스 아웃입니다.
어, 나이브스 아웃.
스타워즈 라스트 제다이를 감독했던 라이언 존슨 감독이 이제 차기작으로 들고 온 작품인데요.
오, 라이언 존슨 감독 되게 이름이 좀 야하네요.
네.
너무 되게 그 사자고추.
아, 그래서 스타워즈도 좀 존망해.
북한에서는 피망을 이루는 말이기 때문에.
라스트 제다이는 좀 피망했는데 이번 나이브스 아웃은 굉장히 평가가 좋아요.
어, 어, 저는 되게 수작이었다고 봅니다.
네.
들었어요.
사실 그래서 좀 팬들한테 원성을 사기도 했어요. 이렇게 잘 만들 수 있었는데 라스트 제다이는 왜 그렇게 만들어놨냐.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스타워즈는 이 거대한 프랜차이즈잖아요.
아, 그죠.
그 흐름과 스타워즈 시리즈만의 클리셰들을 답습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감독이 자기 역량을 펼치기에는 한계가 있는 작품일 수밖에 없었겠죠.
그렇죠. 네. 시리즈는 여러 개인데 한계가 있었네요. 이제 그렇게 클리셰를 답습했던 스타워즈는 달리 이번 작품은 좀 그런 클리셰들을 다 비트는 그런 영화였는데, 스토리가 진행되면서 정말 익숙한 클리셰로 향할 듯이 보여주면서 변화구를 계속 던져요.
음, 그죠. 그죠.
오히려 그런 걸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감독이. 그래서 피만 감독이 각본도 썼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네.
저는 되게 놀랐어요.
네.
진짜 뭐 한 편의 소설을 읽는 줄 알았는데 라이언 존슨 감독이 각본까지 썼다고 그래서.
네. 진짜 재밌었잖아요.
네네.
캐릭터도 되게 매력있고 원작이 있는 줄 알고 찾아봤어요.
네. 어, 어, 음,
그래서 시리즈를 한번 봐야겠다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음.
요즘 헐리우드 영화계에서 드문 경우죠.
그렇죠.
이런.
요즘에는 뭐 리메이크작이나 아니면 뭐 애니메이션이나 소설을 원작으로 한 영화들이 많이 나오는 편이기도 하고 해서.
네. 네. 굉장히 좋은 시도였던 것 같고, 영화 산업 자체도, 영화 자체도 되게 재밌게 봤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깊었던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죠. 음.
나이브스 아웃 제작비가 이제 사천만 달러 들었고, 네, 수익이, 총 수익이 삼억 달러예요.
오, 와.
네, 굉장히 흥행에 성공했죠.
사천오십.
네, 다만 이제 국내에서는 겨울왕국 투와 개봉 시기가 겹치면서 아쉽게 한 육십육만 명 정도에 그쳤는데 아쉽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너무 영화가 웰메이드라서 겨울왕국 같은 거대 프랜차이즈가 아닌 다른 영화와 경쟁했다면 훨씬 흥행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러닝타임이 이제 백삼십 분 정도, 짧진 않지만 네, 지루하지 않아요.
어, 어, 그러면, 어, 꽤 길게 느껴지지 않, 않네요. 네. 추리 영화나 살인 사건을 다룬 영화라고 하면은 무겁게 분위기를 잡고 갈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긴장감을 크게 주진 않죠.
음, 그쵸.
중간중간에 유머러스한 요소들을 조금씩 섞어 넣으면서 그렇게 긴장하고 피곤하고 힘들여서 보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영화였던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게 계속 긴장감을 주는 영화, 계속 잡아당기면서 긴장감을 주는 영화는 그 탄력을 잃는 부분이 필연적으로 있는데 사실 그 부분이 아예 없진 않아요.
그죠?
아, 잠깐 있는데 사실 그것도 개연성이나 이제 그런 스토리상의 진행으로 굉장히 부드럽게 잘 풀어내서 지루하다고 느끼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연출이었던 것 같고, 내용도 좋고 이제 영화도 잘 만들어지다 보니까 시상식에서도 빛을 좀 봤어야 되는데 경쟁작이 너무 많았어요.
조금 네. 그, 그죠. 음. 오. 아, 진짜요?
네. 아카데미에서도 각본상 후보로 나왔었는데 하필 기생충과 맞붙어서
네. 아, 이게 이번에 기생충이랑 맞붙은 거예요?
네, 아쉽게 노미네이트만 되었고, 골든글로브에서도 이제 뮤지컬 코미디 부분 작품상 후보, 그리고 뮤지컬 코미디 부분 남우주연상과 여우주연상 후보로 셋 다 노미네이트 됐는데 셋 다 못 탔어요.
아. 네. 음. 아, 그냥 노미네이트만 됐네.
네, 작품상은 이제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의 Once Upon a Time in Hollywood 이제 그게 받았고, 남우주연상 다니엘 크레이그가 후보로 올랐는데 네, 로켓맨에서 열연했던 테런 에저턴이 수상했고, 여우주연상도 이번에 아나 디 아르메스가 노미네이트 되었지만 아콰피나라는 배우가, 그러니까요.
네. 아. 아. 어. 네. 네. 어, 상복이 많이 없었네요. 전반적으로.
근데 사실 막 주연상을 받기에는
등장인물도 많을 뿐더러 그 한 명한테 힘을 쏟아 붓는 그런 영화가 아니었기 때문에 좀.
네, 이제 로켓맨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전기 영화다 보니까 일렉트로닉 무비라고 하죠.
네. 어. 어. 그죠.
엘튼 존의 전기 영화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인공이 좀 부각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좀 아쉽지 않나 싶습니다.
음. 네. 음, 그죠. 그러면 아, 이게 각본상이 너무 아쉽네요. 왜 하필이면 기생충이라서.
네. 그래도 이제 그런 배우들, 다니엘 크레이그나 크리스 에반스 같이 어떤 한 프랜차이즈를 장기간 이끌어왔던 배우들, 다니엘 크레이그는 이제 공공칠에서 제임스 본드를 오래 연기를 했었고, 크리스 에반스도 네, 캡틴, 네, 캡틴 아메리카로서 장기간 연기를 했고, 사실 이 두 배우에게 관객들이 갖는 그런 이미지는 그 두 역할이었던 거죠.
네. 네. 이건 뭐 두말하면 이거죠. 네.
카리스마 넘치는 제임스 본드와 바른 사나이였던 캡틴 아메리카. 근데 이 영화에서는 이 두 개를 다 깨버려요.
그래서 둘 다
네, 이미지 변신에 완전 성공했다고 할 수 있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다니엘 크레이그가 연기한 브누아 블랑.
정말 허술하죠.
네, 탐정인데 굉장히 허술하고 멍청해 보이고, 네, 그리고 크리스 에반스가 연기한 랜섬.
재밌어요. 아, 쉣!
네, 굉장히 망나니로 나오죠.
그 망난이죠.
네, 어벤져스 투에서 아이언맨에게 말 조심하라고 language 신경 쓰라고 했던 사람이 크리스 에반스였는데, 여기서 이제 전혀 자신의 language에 신경 쓰지 않죠.
정말 말 그대로 망난입니다. 아, 그죠. 아, 그죠. 놨어요, 다.
두 배우를 제외하더라도 요즘 헐리우드에서 진짜 핫한 아나 디 아르마스, 이번에 또 이제 공공칠에서 네, 같이 또 연기 호흡을 맞추게 되는데, 아나 디 아르마스가 이제 주인공인 마르타 역을 맡았고, 또 저는 좀 인상 깊었던 배우가 토니 콜렛.
어, 예. 예, 같이, 다니엘 크레이그랑 같이.
영화 유전에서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유전,
네, 유전무죄.
무전유죄. 이게 전형적인 후더닛 장르라고 할 수, 할 수 있죠.
네, 후더닛. 후더닛 장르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후더닛.
Who done it? 누가 이걸 했냐? 그걸 이제 밝히는 게 이제 주 내용인데, 그러다 보니 이제 한정된 공간에 많은 등장인물들이 등장하게 되고 각자 다 의심할 만한 행동들이 있고 이 스토리가 진행이 될수록 범인이 이제 밝혀지는 그런 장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처음에는 누가 범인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범인을 금방 밝히죠.
네.
그래서 어, 이 친구가 이 억경을 어떻게 헤쳐나갈 건가 거기에 중점을 두고 보긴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할런 트럼비 가족을 중심으로 진행이 되는데, 한 대가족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하는데 그 많은 인물들이 다 개성 있고 다 인상 깊어요.
음, 네.
사실 이 인물들을 가지고 더 오래 볼 수 없다는 게 아쉬울 수는 있어요.
아, 그죠. 저는 그래서 이게 책으로도 나왔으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게 등장인물들도 많고 다 이 색깔이 확실하고 그런데 아쉽게도 이 영화라는 매체의 특성상 뭐 시간적 제약이라든지 조금 더 그 등장인물들의 맛을 살리지 못한 것도 있지 않았나 싶어서 만약에 책으로 나왔으면 더 풍성한 그 이야기거리를 담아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또 추리 영화로서 설정도 되게 재밌게 잘 해놨어요.
오,
주인공인 마르타는 이제 거짓말을 하게 되면 구토를 하게 되는 희귀병인데, 그쵸?
아, 어, 그거 되게 좋았어요, 저도. 네,
추리 영화에서 굉장한 약점이잖아요.
그죠.
예, 네,
거짓말을 못한다. 또 되게 재밌었던 장면 중에 하나가 맨 처음에 탐정하고 경찰들이 신문을 할 때는 그 비유적인 표현인 줄 알았다고 하는데 진짜 <laughs> 구토를 하니까 굉장히 당황하죠.
네,
거기 재밌는 장면이면서 좋았던 장치였던 것 같아요.
예. 브누아 블랑도 탐정으로서 되게 캐릭터가 재밌잖아요.
아, 재밌죠.
예. 저희가 이제 생각하기에 탐정이란 이미지가 이제 셜록같이 굉장히 예민한 사람들을 생각하기 나름인데, 네, 카리스마 있고, 브누아 블랑은 귀여워요.
네, 그죠. 좀 냉철하고 막 그죠. 전혀 그렇지. 그죠.
막 용의자를 기다리면서 노래 부르고 있고, 예, 예,
노래 노래 부르는 차에서 저는 그 장면이 그 브누아 블랑의 캐릭터성과 그 성격을 말해주는 제일 대표적인 장면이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사건에 대해서는 또 어린아이 같이 좋아하고 괜찮은 독특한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그죠. 어, 이 캐릭터성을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잘 부여했어요.
네, 맞아요.
잘 살렸고.
어떻게 이 한 공간에 그렇게 특이한 사람들이 다 모여있나 싶은 생각이 있긴 하지만 영화를 보는 관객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재밌는 볼거리가 많은.
그죠. 그, 그죠. 그, 사실 그 캐릭터 보기만 해도 그렇게 지루할 틈이 없긴 합니다.
맞아요. 이런 해석도 있잖아요. 또 그 트롬비 가족의 한 명의 구성원 구성원들이 지금 미국, 네, 그런 구성원들을 상징한다.
아, 미국 사회를 구성하는 그런 구성원, 그렇죠. 그런 말도 있죠. 뭐 사업가, 인플루언서, 또 저기 진보주의자와 극보수주의자, 뭐 이런 식으로 미국 사회를 구성하는 인물이다라는 해석도 있죠.
네, 그쵸? 그쵸? 네, 그쵸? 그리고 또 마르타는 이민자. 또 지금 또 핫한 이슈잖아요.
그죠?
영화 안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와요.
뭐 멕시코 사람들이 넘어오고 있다거나 수용소로 끌려간다거나 누구라고 지칭은 하진 않았는데 또라이지만 우리나라에 필요한 또라이다.
그렇죠.
천구백삼십 년에도 독일에 그런 또라이가 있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풍자를 한 그런 영화가 아닌가.
저택에 마르타가 딱 처음 들어가는 장면을 봐도 경찰이 마르타한테 그러죠. 어, 가정부시냐고 물어보는데 그 매그가 화를 내요. 아, 우리 가족이라고 막 그러면서 또 리처드도 신문을 할 때 거의 뭐 사실상 가족이나 다름없는 친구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가족 구성원들이 마르타를 가족 혹은 가족이나 다름없는 친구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애매하죠.
네. 예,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도 모르고 다 얘기가 달라요.
그죠? 에콰도르, 뭐 브라질, 심지어 리처드는 그 신문을 받을 때는 파라과이라고 했다가 할런의 생일 파티 때 이민자들 얘기로 다투면서 어, 마르타를 부를 때는 우루과이 사람이라고 해요.
네, 관심이 없던 거죠. 솔직히 몰랐을까요? 이 사람을 고용하는데 국적 정도는 분명히 알고 고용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몰랐더라고 하더라도 이제 그렇게 오래 지내면서 물어봤겠죠. 얘기를 나눴겠죠.
그죠?
근데 모른다는 건 관심이 없다.
정말 관심이 없는 거죠.
네, 구성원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민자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나에 대해서 얘기를 하나 하지 않나 싶고.
그죠? 뭐 말로는 다들 뭐 가족이다 하나다 하는데 보여주기식도 없잖아 있지 않았나.
음,
나 이렇게 했어. 가족 구성원들이 미국 사회를 구성하는 구성원들이라고 하고 이 사건이 벌어지는 대저택을 미국이라고 봤을 때 그 랜섬이 이제 마지막에 그런 말을 하거든요. 이건 우리 선조 때부터 물려받은 대저택인데 너한테 그냥 줄 줄 알았냐 라고 했는데 사실 지금 여기에 나오는 그 백인들이 생각하는 미국이 그 사람들의 생각보다 역사가 깊지 않고, 왜냐면 그때 그 할런 선조가 아니에요.
아, 맞아요. 어,
할런 트롬비가 심지어 파라과이인한테 팔십 년대에 구매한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원래 있던 외국인들, 그 사람들한테는 다른 외국인이지만 원주민들이죠.
그쵸.
원주민들을 몰아내고 만든 그렇게 역사가 깊지 않은 나라라는 걸 또 이제 은유적으로 비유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네. 분노블랑이 또 그걸 꼬집잖아요, 이렇게.
근데 굉장히 그 박장대소를 하면서 이건 조금 감독의 의도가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캡틴 아메리카가 그 랜섬 역을 맡은 것도 어떻게 보면 미국을 대표하는 캐릭터고 정말 미국인인 캐릭터가 랜섬 역을 맡은 것도 감독의 그 비꼬기 그런 게 들어간 걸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더라고요.
예. 네. 아, 음, 어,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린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신문 처음 신문할 때 경찰이 남편이랑 같이 보스턴에서 주식 아니 부동산 회사를 운영하시죠라고 했을 때 아주 발끈하면서 My, it's my company, 내 회사입니다.
음,
그런 얘기를 하고 월트 남동생이죠. 남동생 얘기가 나왔을 때도 걔는 자기 아버지한테 받은 걸로 잘 하고 있는 거다라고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걸 봤을 때, 그리고 조니를 대하거나 이런 걸 봤을 때 굉장히 자부심이 있는 것 같아요. 내 스스로 자수성가를 했다는 거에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할런 트롬비한테 재정적으로 의지하는 가족들을 살짝 무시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보면서 그것도 좀 웃기더라고요.
음, 음,
사실 린다도 아버지의 백만 달러가 없었다면 여기까지 올라오지 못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 걸 보면서도 좀 재밌는 설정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싶긴 했습니다.
그쵸. 되게 자부심 강하고 어떻게 보면 좀 오만한 사람인데 그 취조씬에서 보면은 그런 장면이죠.
그죠?
이게 또 그 사람의 성격 때문에 더 재밌는 장면이 연출되는데 브누아 블랑이 이제 취조를 하면서 이제 린다가 바- 발끈하죠.
네. 음.
자기를 떠보는 거냐고.
아, 예. 우리 가족.
네, 우린 나는 가족들에 대해서 어떤 것도 얘기하지 않겠다 했는데 바로 다음 장면에서 이제 리처드, 린다의 남편이 <laughs> 미네도께 발등시킨다고 바로 얘기를 하기 시작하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의 편집이 되게 웃음을 자아내는 좋은 장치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항상 어떤 사람이 말하면 그걸 이제 받아치는 <laughs> 다른 가족 구성원이 나오는데 월트도 있잖아요.
그렇죠. 아, 예.
월트도 자기 아들 제이콥 착하다고, 네, 어, 활발한 아이다 했는데 바로 다음 장면에서 걔 나치라고.
그죠. 그 걔는 그냥 정치적으로 관심이 많은 애다. 그죠. 걔는 그냥 백인 나치죠.
예, 예, 예.
우파 꼴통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얘기를 하는 매그에 대해서는 걔는 이제 할아버지 유산으로 마르크스적인
막 그죠. 페미니스트, 사회주의 뭐 그런 거 공부한다고.
공부한다고.
둘이 되게 정치 성향이 완전 극과 극이고 재밌더라고요.
네. 다 사회적 지위가 있고 부자들인데 되게 모자라 보이고,
그죠. 음, 똑 부러지는 캐릭터가 없- 거의 없다시피 하죠.
네. 이제 이 사람들에게 다 불화를 겪고 있고 다 뭔가 하나씩 캥기는 게 있는 동기들이 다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이제 이런 것들을 숨기고 거짓말을 하는데 관객이 봤을 때 다 티가 나는 연출을 해요.
그죠.
일부러 그렇게 연기를 하고 그 거짓말임을 바로바로 보여주는 장면들이 삽입되어 있어요.
그죠.
플래시백으로. 그리고 서로 헐뜯고 감시하는 네, 장면들도 보여주고.
서로 헐뜯고 감시하죠. 사실 들여다보면 아주 콩가루 집안이 따로 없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어설픔들이 좀 치밀하게 계획되어진 어설픔이다.
음, 그 어설픔도 일부러 연출된.
그쵸? 일부러 더 풍자를 강하게 하기 위해서 혹은 재미를 더해주기 위해서.
음,
그래서 또 재미있는 연출이 피아노를 치잖아요. 취조하면서 브누아 블랑, 다니엘 크레이그가 피아노를 치는데 뭐라고 할 때 피아노를 쳐서 이제 가족들의 심기를 좀 건드리는데 그 음을 손 위치를 보면 솔 음을 치거든요.
네, 네.
솔.
음,
근데 소리가 나는 건 C플랫이에요.
시플랫.
네, 조율이 안 되어 있는 피아노란 얘기인데 딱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이고 굉장히 훌륭해 보이는 가족이지만 조율이 안 돼 있고, 네, 또 이 사건 자체가 그냥 자살로 보여지는 그런 사건인데 뭔가 안 맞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브누아 블랑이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오, 마치 그 오래된 피아노처럼. 네. 음, 그죠.
가운데 뻥 뚫려 있는 도넛. 그래서 뭔가 사건이 미심쩍다.
음,
그래서 심지어 브누아 블랑도 이 사건을 맡게 된 경위가 의뢰인이 누군지 몰라요.
그죠. 정말 그냥 현찰이 든 봉투를 받았던 거죠.
네, 미심쩍다는 걸 계속 보여주고 그런 걸 좀 의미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시각적인 연출도 굉장히 훌륭해요.
음,
상, 네, 상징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어, 예. 네, 상징적인 것도 굉장히 많죠.
예를 들어서 뭐 도넛, 그리고 칼, 그리고 또 도넛과 칼이 합쳐지기도 해요.
도넛, 칼. 아, 예, 그죠. 그 뒤에는,
네, 집안 곳곳에 이제 할런 트럼비의 소설에 등장하는 그런 소품들이 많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임팩트 있는 게 의자 뒤에 있는 칼이죠.
네, 그죠. 그 장식품.
원형으로 이루어진 칼인데 그 취조신을 보면은 그 원형 칼 안에 다 비껴가 있어요.
그죠. 네. 네.
그 구멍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지 않고 이런 도넛 안에 들어가 있지 않다.
어. 아. 네. 음.
어, 뭔가 하나 빠져있다. 중요한 부분이.
음.
이걸 보여준 연출이고 또 그 공 모양, 그 가운데 들어갈 공 모양에 대한 공이 또 연출이 돼 있죠.
네. 아, 네.
네, 리처드가 이제 장인의 협박을 받고 네, 바람 피는 걸 느끼고 이제 협박을 당했을 때 편지를 보내겠다 해서 할런이 죽고 그 편지를 찾으러 가죠.
그죠. 그 야구공. 네. 그죠.
네, 할런이 죽고 리처드가 자신의 외도 사실을 적은 편지를 린다에게 보내려고 했던 걸 알고 그걸 찾으러 가죠.
네. 네, 할런의 방으로 가죠.
네, 근데 이제 백지였고, 네, 그 공을 집어 던져요, 밖에.
그죠. 아무것도 안 적힌. 화가 나서 집어던진 거였겠죠?
네, 근데 결과적으로 이게 이제 영화 후반부에 보면은
아, 그죠. 그것도 아주 집안 청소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또 한 거죠.
네, 강아지가 그 공을 린다에게 물고 가서 린다가 그 공을 놓으러 갔다가 그 편지를 발견해요.
네. 그죠. 저는 사실 그 편지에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 그 처음 장면을 봤을 때는 할런이 아무래도 그 추리소설의 대가답게 심리적으로 그 리처드를 압박을 해서 자기 스스로 고백을 하게 하는 그런 어떤 회개를 할 수 있게 내 스스로 내 죄를 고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장치가 아니었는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 아니더라고요.
네. 음.
뭐가 적혀 있더라고요.
네. 진짜 칼 같은 사람이에요.
네.
일단 일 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네.
이 부에서 더 자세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이 부도 기대해주세요.
기대해 주세요.